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주 간만에 이천오 타워 디펜스를 해보겠습니다. 어, 타워 빌더는 오크 한번 오랜만에 갑시다. 진행해보죠. 그리고 타워를 짓는데요. 일단 초반에는 grunt를 짓습니다. 아마 요 디펜스를 아시는 분들은 많이 계실 거예요. 바로 한번 해봅시다. 일단 첫 칸은 한 칸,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정도 해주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하나 됐고 하나, 둘, 셋, 넷 이 정도만 갈까? 가자. 그 다음에 이제 grunt를 업그레이드 해줄 건데 현재 지금은 어, 단일기입니다. 하지만 업그레이드 해주면은 multi-shot 기능이 생깁니다. 이거는 안 생기고요. 이 다음부터 생겨요. 갑시다. 이런 식으로 진행합시다. 그 다음 일 라운드 몹들은 일꾼 가지고 쉽게 곡괭이질로 제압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multi-shot 기능이 있는데 상당히 좋아요 여러분들. 다음 오크 한 번 더 찝어주고요. 일단 오크를 현재 지금 뭐 grunt에서 타우렌까지 쭉쭉 한번 업그레이드 해봅시다. 이 라운드는 아니 일 라운드구나. 아까 영 라운드였고 서리 늑대 나옵니다. 다시 한번 페러퍼런트 지어주죠. 이 버전은 각성 버전이어가지고 이제 여기 있는 타우렌을 각성을 시킬 수 있습니다. 좋아요. 일단 대기. 그러면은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지. 여기다가 만들면 되겠고. 오케이. 자, 바로 한번 타우렌까지 지어봅시다 여러분들. 이런 식의 몹들 아직 안 잡아도 돼요. 어, 또 돌아오니까 이 경로로 돌아오면 바로 한번 더 잡아줍시다. 현재 타우렌 업글 됐는데, 아, 타우렌 각성 같은 경우는 요새 그리고 보루, 그레이트 홀까지 완성시키면은 초당 천의 poison damage를 뭐 딜을 줄 수 있는 그런 뭐 타워로 완성이 됩니다. 이번에는 타우렌을 짓기 전에 여기서 전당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보통은 제가 오크 했을 때 이쪽 주변에 많이 만들었는데 오늘은 여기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오크 하면은 또 필요한 게 있는데 여기 있는 뭐 타우렌도 필요하긴 필요하지만 여기 있는 파시어 그리고 고블린 팅커 중요합니다. 뭐 레이더 같은 경우나 아니면 트롤 같은 경우도 뭐 좋기는 좋지만 각성이 있어가지고 레이더는 뭐 딱히 안 줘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레이더 같은 경우는 이제 스턴기 있습니다. 보스를 잡을 때 아주 용이한 그런 타워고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진행해보죠. 그 다음 계속 업글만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뭐죠? 아, 나왔네 여기. 그 다음 여긴 타우렌이 뭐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독딜이 있어요. 어, 독딜. 독 묻은 창이 있는데 이거 가지고 점사해주면은 딜도 야무지게 줄 수 있습니다. 팔십칠 골드. 좋아요. 그냥 대충 여기서 찝어줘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한타만 찝어주면은 말아서 뭐 딜 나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그냥 마우스 우클릭만 하면은 이제 다 찝을 수 있습니다. 잠깐만, 맞, 안 찝은 게 맞네? 헷갈린다. 대충 막 찝어줘 여러분들. 어차피 뭐 안 찝은 게 몇 마리 있어도 뭐 다 잡긴 잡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충 잡아주죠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이거 업글 해야 되는데 이거 테크가 맞나 근데 이거? 좀 헷갈리네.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나중에는 만약에 흘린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한번 grunt를 지으면 됩니다. 현재 삼백 골드만 있으면 보루를 만들 수 있는데 총 육백 골드까지 모을 건데 이게 뭐 질지 모르겠네. 어, 저 여러분들 그 다음은 구울 나왔네요. 대충 이런 식으로 점사만 해주면은 뭐 잡는 거 크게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들. 몹들이 작으면은 좀 이제 찍기 힘든데 크면은 이런 식으로 찍기 쉬워요 여러분들. 아, 좋습니다. 오랜만에 오크하는데 재밌네. 그리고 멀티샷 같은 경우는 이제 타겟팅 된 적이 아니면은 이제 뭐 독딜이 안 들어갑니다. 무조건 타겟팅이 된 적에게만 그 독딜이 들어가요. 자, 여러분들 일단 삼백 골드 가지고 바로 한번 보루까지 업그레이드 해봅시다. 음, 괜찮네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그 다음 여기다가 타워렌 좀 더 만들까? 이거 너무 딜이 안 나오는데? 일단 보루 됐지. 그 다음 할 수 있는 거 뭐 있지? 워리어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음 되게 애매하네. 그로멜스 그림? 이건 뭐지? 너무 앞에 지었나? 한 대 툭 쳐 여러분들. 그러면은 어그로가 일꾼에게 끌립니다. 그 다음에 런 이렇게 진행합시다. 그러면 충분히 쉽게 여기 있는 구울도 잡을 수 있습니다. 독딜 좋고요. 현재 타워렌 데미지가 뭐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크리티컬이라고 해봐야 뭐 두 배의 데미지인데 나중에 업그레이드하면은 딜 야무져요. 트롤 나왔네요. 이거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 <clears throat> 조심. 내가 잘 찝고 있지라고 생각하는 순간 놓칩니다 여러분들. 그냥 흐름에 맡겨야 돼요. 줄넘, 줄넘기 할 때 나 지금 뭐 잘 뛰고 있나? 그런 생각하면은 이제 실수하듯이 항상 어, 잘 찝어지 말고 그냥 흐름대로 가야 됩니다. 어, 저거 안 찝혔네. 됐지. 그 다음에 안 찝힌 게 좀 있고요. 여기 있는 건 찝어줍시다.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도 한번 찝어주고요. 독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속이 어, 감소됩니다. 어, 딜은 되는데 잠깐만, 이 상태에서 그냥 하울에는 업할까? 어, 근데 이게 골드가 좀 많이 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다음 뭐야, 스켈리 여기까진 괜찮죠. 음, 여기까지는. 요 다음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최대한 좀 적은 돈 가지고 이제 어, 가성비 있는 플레이죠 이게.
뭐야? 뭐야, 잠깐만. 어? 실수했는데 이거? 네, 기다려봐. 뭐야 이거? 아니 이런 대실수를? 하나, 둘, 셋. 일단 업그레이드하자 이거. 안 찝은 거 이것만 찝으면 돼. 됐나? 흘려도 되거든. 안 흘리나? 일단 잡아줘 대충. 어, 됐지. 일단 독딜이 묻은 게 다 묻었구나. 이거면 됐어. 어, 어 놀래라. 순간적으로 좀 당황했네. 그 다음 라운드 좀 커가지고 잡기는 쉬울 겁니다. 뭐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근데 여기다 이제 패러브 그런트 가지고 이제 잡으면 되고요. 이건 어차피 부실 겁니다 나중에. 어, 굳이 뭐 그렇게 뭐 크게 필요 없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스켈리 잡아주면 됩니다. 이 플레이가 상당히 좀 이제 외줄타기 하는 식으로 좀 이제 어, 난이도 좀 있는 플레이, 플레이 여러분들. 그 다음은 두더기 골렘인데 이 다음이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은 괜찮아요 여러분들. 이 다음이 진짜 무서워요. 좋습니다. 그 다음 어보미네이션 찝어주고,
아무도 지나갈 수 없다. 명예가 나를 이끌리라. 부족을 위하여, 부족을 위하여.
길이 안 먹히나? 안 먹히는 법들이 몇 개 있는데? 몇 마리?
아무도 지나갈 수 없다.
됐고. <clears throat> 일단 이거면 충분히 어떻게 잡긴 잡겠다. 좋습니다. 그 다음 업그레이드 한번 갑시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거면 됐어요. 그 다음 여기 한번 찝어주고. 그렇지. 그 다음 좀 찝어주고.
지나갈 수 없다.
와, 독딜 진짜 진짜 안 먹힌다 이거. <clears throat> 큰일 났는데? 팔백 골드야? 파시아가 사백 골드지. 이거 여기서 사백 골드를 얻을 수 있나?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상황이 조금 안 좋네 여러분들. 대충 이쯤에서 어, 찝었으면은, 잠깐만, 이 딜 세구나. 좋아 여러분들. 대충 찝어줘. 어. 됐지 이제. 그 다음 코볼트인데 여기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체력이 비슷해가지고. <clears throat>
지나갈 수 없다.
아, 이걸로 찍자 그냥. 안되겠다. 너무 지금
대장님, 죽일 시간이다. 으아! 이제 죽어라. 이제 죽어라. 죽일 시간이다.
와.
명령은 명예가 나를 이끌리라. 부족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이끌리라.
어, 얼추 되기는 될 것 같은데 하나 더 짓자 이거.
도움이 필요한가요?
어, 요쯤에다가 하나만 두죠.
일하자 일. 응?
일단 좋아 좋아 할만해. 어, 나쁘지 않아.
작업 완료. 으아! 이제 죽어라. 죽일 시간이다. 네? 응? 네? 무슨 일이죠? 대장님. 으아! 업그레이드 완료. 죽어라. 네? 할 수 원하십니까?
<clears throat>
좋아요, 좋아.
와, 힘든데 생각보다. 일단 돈 좀 아끼긴 아꼈는데 세 마리 정도?
기꺼이
세 마리면 나쁘지 않지. 자, 그 다음 요쯤에서 이제 파시 한번 지어봅시다.
일하자 일.
와, 어렵네 이거. 요쯤에 한번 지어보죠 여러분들.
할 수 있고 말고요.
좋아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이게 일곱 개였나? 하나 둘. 일단 뭐 됐어.
도움이 필요한가요?
파시어만 있으면 일단은 뭐 잡기는 잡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딜이 좋아가지고 할만해요. 어, 세 마리. 그것도 잘만 했으면 맞긴 막았는데.
무슨 일이죠?
육백 딜 괜찮네. 나쁘지 않다. 사거리가 좀 길어가지고 충분히 잡으면 여러분들.
진격하라.
잡아줘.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독들 주면서 잡으면 됩니다 여러분들.
공격!
이쪽은 체력이 아까 그 몹들보다 두 배 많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라이프는 세 개 소모했는데, 근데 그 라이프 세 개는 진짜 값어치 했습니다. 어, 할 거 다 했어요 그 라이프들은.
공격!
이런 식으로 저 여러분들 잡아주면 되고.
진격하라.
그렇지. 근데 이게 뭔가 엠 십육에서 하는 거랑 리퍼에서 하는 건 좀 다른 느낌이 있다. 현재 지금 라이, 어, 사거리가 천오백이어가지고 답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요거는 뭐 대충 그냥, 어, 잡아줘 여러분들. 닿나 이거?
내 눈은 뜨여있네.
어, 닿네? 이거는 그냥 부숩시다 여러분들. 이거 안 닿지? 안 닿으면 됐어.
명령은 보는 게
보너스 골드네요. 그 다음에 이제 칠백 골도 모이면은 쌈으로 한번 이거 강화해봅시다. 여기 에뮬레이션 기능이 있어가지고 나름 좋습니다. 쓸만해요.
기꺼이 합주. 도움이 필요한가? 네.
오백 골드, 칠백 골드 보이면은 immolation 기능이 있으니까 뭐 삼으로 가지고 쉽게 적들 제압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충 이런 식으로 막아보죠, 여러분들. 칠백이지. 바로 갑시다. 삼으로 업을 해줘요. 여기는 삼으로는 공중 유닛을 또 막기 위함도 있습니다. 공중 유닛 잡을 때 이제 multi-shot 기능이 있으면 좋긴 좋지만 뭐 없으면은 여기는 immolation 가지고 딜을 줍니다. 자, 현재 지금 재물 활성화 시켰고요. 데미지는 천이백입니다. 나름 딜 좋아요. 그 다음 폭풍의 제단 건설하기 전에 타우렌 좀 먼저 건설할까? 그게 낫겠다. <clears throat> 버프가 안 달 수도 있겠네, 잘하면은. 뭐 안 단 말고. 대충 여기 있는 삼으로 주변에다가 어, 타우렌을 좀 어, 업글 좀 해보죠, 여러분들. 좋아요. 여기서 이제 팔백 골드 모이는 순간 바로 이제 타우렌 갑시다. 왜냐면 이제 십사 레벨 때 어, 십사 라운드가 마법이 안 통해가지고 그것만 잘 잡으면 됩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이거 조금 거슬리는데? 쳐줘. 됐어. 백, 백. 한 요쯤에다가 놔야겠다. 자, 여러분들 그냥 공중이죠? 이것도 뭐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일단 타워레만 up 좀 시킨 다음에 사거리만 좀 봐야겠다. 이거는 immolation들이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적들 싹 다 태울 수 있습니다. 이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기서 팔백 골드 획득할 수 있겠는데? 음, 됐어. 이제 탄탄대로 여러분들. 몇이야 데미지? 어, 팔백 딜이야? 괜찮은데? 사거리는 구백 정도 되네, 여러분들. 어, 좋습니다. 사거리 몇? 천오백오십? 음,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는 타우렌 각성이 나름 딜 좋아가지고 어, 좋아 여러분들. 일단 데미지는 이십 확률로 일반 공격에 이십 배, 어, 두 배 데미지 줍니다. 총 다섯 개의 미사일 발사하고요. 그 다음에 어, Pulverize는 총 칠백 데미지. 이건 붙어있어야지 딜이 다는 것 같은데? 그냥 골미지 여러분들. 좋아요. 그 다음 또 팔백 골드 보이면은 여기 있는 타우렌도 각성해봅시다. 하나 더 만들 수 있겠는데? 타우렌도. 음, 맞다, 여기를 부셔야지 이거. 이건 뭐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라이프 깎일, 깎일까봐 그냥 지은 거고. 어. 이거면 됐어요 이제 여러분들. 타우렌 다시 한번 갑시다. 이거 보스도 잡아야 돼가지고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보스 같은 경우는 공중이랑 같이 옵니다. 이거는 보스만 찝어줘요. 그냥 찝어줘. 어. 이거면 됐어. 이때 보스만 찝어줘. 음. 좋았어. 이런 식으로 독딜만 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쯤에 살 게 뭐냐. 이제 두 마리 있으니까 한 마리만 더 추가시켜 볼까?
아니면은 고블린 팅커를 지어가지고 데미지 한번 확보를 해봅시다. 근데 이 정도면은 이십 라운드 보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은 이제 렉사를 만들고 파시어 만들어가지고, 아, 파시어 말고 그 쓰랄이었나? 걔 만들어가지고 공속을 또 추가시킬 수 있고요. 혹시 모르니까 하나만 더 추가시켜보자. 하나만 더. 일단 요쯤에다가 grunt 한번 더 만들게요, 여러분들. 요쯤에 만들어보죠.
기꺼이 합조.
grunt는 좀 최대한 넓게 만들면 좋습니다. 사거리가 구백이지. 아, 이거 사거리 다 up해야겠다 그러면은. 근데 사거리 up해도 이거 닿나? 저게? 안 닿을 것 같은데? 일단 사거리는 최대한 마지막 보루로 남겨두고 이렇게 한번 진행해보죠, 여러분들. 좋아요. 안 닿지 이거. 음, 사거리 밖에 있고, 그 다음은 타워를 한 번 더 업을 해주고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그 다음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할 수 있고 말고요.
이번에 폭풍의 제단도 건드려 봅시다. 여기 있어야지 그래도 뭐, 어, 잠깐만, 폭풍 제단? 아, 일단 대기. 팅커 가자. 공버프 있으니까 쓸만할 겁니다. 타워는 좀 예쁘게 지을 겁니다. 일단 가운데 라인은 무조건 버프를 좀 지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라인 쪽은 뭐 이런 뭐 딜 같은 이런 몹들 좀 지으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데미지가 팔백이어가지고 뭐 쓸만합니다. 독딜도 있어서 좋아요, 여러분들.
무슨 일이죠?
한 번 더 팅커를 짓습니다. 이제 팅커를 지으면은 두 마리의 그 두 개의 테크로 갈 수 있는데, 하나는 이제 여기 있는 타우렌 치프틴으로 갈 수 있는 테크고, 다른 하나는 알키미스트로 갈 수 있는 테크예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타우렌으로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공버프 추가됐어요, 여러분들.
어떤 임무지?
나오겠죠 이제? 플라잉 핵 이번에 보스인데, 아, 보스 말고 공중몹인데 잡는 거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대기.
명령.
좋았어. 잡는 거 큰 문제 없죠, 여러분들? 그 다음은 타우렌 완성됐으면 바로 이제 알키미스트 지어주고, 여기서 소울파이어 이거를 활성화를 시킵시다. 이런 식으로 시키면은 어, 공격력이 추가돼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grunt만 잔뜩 한번 지어보죠. 여기, 여기, 여기,
말고요. 좋아요, 좋아.
그다음 여기 있는 곳도 한번 지어봅시다. 가운데랑 뺄게, 여러분들. 혹시 모르니까 대충 지어줘. 잠깐만, 일단 대기, 일단 대기. 나 실수했다 나 지금. 일단 이거부터 지어야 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건물부터 지어야지. 어, 회정신 좀 봐. 알케미스트는 얘도 이제 버프가 있는데 워드럼이라는 게 있습니다. 워드럼, 전쟁복. 어, 워드럼이 있는데 이 스킬 같은 경우는 그냥 패시브 스킬이에요. 타우렌에 여기는 소울파이어 안 겹치니까 얘는 액티브고 얘는 패시브입니다. 안 겹치니까 이거 중복됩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은 여기는 grunt 한번 또 지어봅시다, 여러분들.
여기서는 공속만 추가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속만. 뭐 공격력도 좋긴 좋아요. 오케이, 멜긴스. 확실히 근데 오크가 좋은 게 여기 있는 뭐 페로크 그런트는 가격대가 좀 낮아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어 여기 타우렌 가려면 좀 비싸긴 한데 그 전까지 좀 싸요 여러분들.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야
업그레이드 완료.
쳐줘. 좀 뒤에다 질 거랬나 이거? 너무 앞에 줬네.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어그로 빼면 바로 빼겠죠? 이천사백이지 이제. 갑시다. 일단 세 마리 추가됐고요. 그 다음으로는 공격 공속 한번 갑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 다음에 저기 있는 어, 렉사를 full up 시키면은 이제 공속도 추가돼요 여러분들. 일단은 공속 한번, 잠깐만 못 올리나 여기서? 못 올리네. 켈투자드 이제 곧 있으면 공중도 나옵니다. 오크가 좀 아쉬운 게 있다면은 그 공중 인색 좀 취약해요. 얘가 이제 이속 감소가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음. 얘는 이제 스턴기나 아니면은 뭐 독들 가지고 적들의 이속을 감소시키는데 뭐 패시브로 적들의 이속을 감소시키는 스킬은 따로 없습니다. 좋네 여러분들. 그 다음 레이더 말고 그런트 가자. 공속 괜찮은데? 몇 줄이야? 하나 둘 셋 네 줄? 잠깐만, 하나 둘 세 개지. 어 됐어. 그러면 이렇게 이거만 됐어. 그 다음 여차하면 이제 여긴 타우렌도 한번 좀 늘려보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이번에는 어, 다른 타워들의 공속을 조금 늘리기 위함으로 이제 렉사 한번 더 지어보죠. 여기는 업글을, 업글 같은 경우는 이제 자체적으로 공속을 올려주는 거고, 여기 있는 이제 렉사 이상의 그 쓰랄 같은 경우는 패시브 효과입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더 올려보죠. 쓰랄 되면은 공속 추가됩니다. 갑시다 여러분들. 미리 한번 만들어보죠. 싸니까 가격은. 곧 있으면 될 거네 여러분들. 됐다. 캬, 요거지. 아군 유닛의 공속을 이십오 퍼센트 증가를 시킵니다. 대족장의 축복이에요. 딜 야무집니다. 그 다음은 어, 공속 향상은 잠깐만, 이거 공속이 이 정도면 될라나? 보자 한번. 아니야, 이거 느려 느려 느려. 더 빨라야 돼 이거보다. 어. 다시 한번 공속 좀 올려보죠. 음, 이거면 됐어. 이 정도 공속이면 됐겠다. 그 다음에 타워랩만 계속 한번 올려보죠 여러분들.
아, 근데 이거 신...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왜 됐지?
무슨 일인가?
아, 이걸 포함시키니까 이게 됐네. 음, 그러면은 이거는 일단 써야겠다. 나중에 혹시 흘릴 몹들이 있을 수 있겠, 있으니까 어, 마지막 방어용으로 한번 써보죠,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어, 괜찮아요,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몹들 흘리면은 얘 가지고 좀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엄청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준비가
크레이지 피닉스 슬슬 나오네요, 이제. 와, 공중몹들인데 진짜 세요. 좋습니다. 잡아주고 업글 좀 해주죠. 그 다음에는 여쯤에서 오크버로우 한번 또 지어봅시다. 여 같은 경우는 이제 아군들의 어 이제 여기 있는 인구수를 증가를 좀 시켜주는 그런 어, 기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음 레이더 말고 그런트, 그런트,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이렇게 한번 해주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다시 한번 타오레. 여기는 또 공중이지. 와, 데미지를 좀 올려볼까? 어, 근데 딜은 좋아, 확실히. 괜찮은 것 같아. 다시 한번 파린 좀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제 페로크 그런트 up 좀 해봅시다. 공속은 한 번만 더 업그레이드하면은 거의 뭐 풀 공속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공격력 같은 경우는 좀 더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나이트 타른까지 업해보죠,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공격력 향상을 한번 찍어보죠, 여러분들. 자, 이게 십삼, 아, 천삼백이지. 어, 넷, 넷, 얘 두 개, 두 개만 어, 해주고, 그 다음은 흰태기. 그 다음 천삼백짜리로 어, 그래보죠. 나머지 싹 다 공격력 가야겠다, 이거는. 어, 공속 좋아. 그래, 이게 이 공속이야, 바로. 어, 바로 이거야. 거의 뭐 풀공 다 됐네, 여러분들. 어, 근데 야무지게 딜 주는데? 독들도 죽으면서. 자, 갑시다. 공격력 업까지 가죠, 여러분들. 한 번 더 업글합시다. 업글 속도는 뭐 그렇게 느리지 않습니다. 섀도우킹 여기다 뭐 큰 문제 없어요. 요 디펜스는 이제 심플로 좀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뭐 디펜스인데 나름 재밌습니다.
어, 잠깐만. 뭔가 살짝 위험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뭔가 좀 이, 위험, 위험한데? 잠깐만. 일단 업글 좀 하자. 이거 타우렌 좀 하나 더 지어야겠다. 아닌가? 지상은 막긴 막는데 이거 공중에서 문제인데? 일단 타우렌 다 지어. 어, 싹 다 지어주고 그 다음 보자. 일단 지상은 뭐 큰 문제 없어. 독들도 있고 이제 괜찮은데 공중이 너무 큰 문제인데 이거? 이 다음에 공중인데 이거 왠지 잘하면은 오, 재미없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맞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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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들. 캬, 이거지. 지상은 뭐 큰 문제 있나? 없겠죠, 여러분들? 지금이 중요해. 여기서 게임을 다시 할 수도 있어, 잘하면은. 오, 그래도 어떻게 잘 먹었나? 어떻게 먹긴 먹었네. 다행이다. 혹시라도 만약에 뚫렸으면은 여기 있는 타우렌이 잡긴 잡았을, 거, 잡았을 겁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업글 좀 합시다. 이제 뭐 탄탄대로지. 어, 보세요, 여러분들. 타우렌의 모습을. 멋있지 않습니까? 크리티컬 야무집니다. 다음은 공속은 냈고 그냥 사거리만 좀 올려보죠, 여러분들. 사거리는 이제 사거리가 이제 백씩 최대 오 레벨까지 증가합니다. 근데 백 맞나? 백이 아닌데? 오십인데? 총 두 번 업했는데 어... 백이 증가했어요. 천사백이지. 여 디펜스는 사거리는 뭐 크게 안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공속이에요. 공속. 공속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뭐 공격력은 돈 남으면 찍어주고. 음. 총 오십의 사거리가 증가합니다. 여기는 뭐 King of Demon. 하, 그리고 버프도 좀 중요하지. 사정거리 안에 다 있습니다. 어, 이거 살짝 위험할 수 있겠는데? 어, 근데 뭐 길이 있어가지고 뭐 큰 문제 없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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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한데 이거? 어때? 잠깐만. 야, 큰일났다 이거? 어, 아닌가? 어, 일단 찝어줘. 좋았어. 됐어. 사거리 길어. 뚫린다 하더라도 나한텐 여기 있단 말이지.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딜 좀 주다가 어? 뚫리나? 일단 멈춰봐 멈춰봐 멈춰봐. 하지 마봐 얘들아. 보여줘. 어, 타우렌. 그렇지, 이거지. 깔끔하게 마지막까지. 마지막 아니구나. 잡아주지 여러분들. 그 다음은 뭐 사거리 같은 거 좀 올려주고 마지막 라운드는 뭐 큰 문제 없습니다. 좋아요. 그 다음 데모닉 킬러죠. 체력은 백입니다. 백은 백인데 이제 여기는 어 방어가 천이에요. 댐감이 말도 안됩니다. 그 다음 사거리 업글 좀 해주고요. 필요한 거는 딴 거 말고 무조건 보스컷이지. 독딜 어때? 이거 독딜이 중복이 되나? 완전 센데? 이거죠 여러분들. 일단 파시아 뜨는 순간 뭐 다 문제없네. 이런 식으로 클리어 됐습니다. 그렇다면 안녕.